안녕하세요. 창작가 박대준입니다. 자, 오늘 소개할 작품은 제가 만든 오버워치 작품 네 번째 디바입니다. 아, 앞에 보시면 제가 만든 예, 디바고요. 어, 일단 미니 버전이고 제작 기간은 일주일 정도 걸렸어요. 원래 미니 버전은 그 사람 캐릭터 하나 만드는데 어, 일, 하루에서 이틀 정도 걸리잖아요. 디바 같은 경우에는 얘는 좀 단기간에 뭐 그게 오래 안 걸려서 만들었지만 어, 이런 디바의 음, 송하나의 로봇 같은 경우는 이런 메카 같은 경우는 되게 일주일 정도 걸렸어요. 예. 그래서 좀 일주일 정도, 일주일 반 정도 걸렸고요. 일단은 한번 소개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일단 먼저 음, 조종사인 예, 프로게이머인 송하나이고요. 보시면 예, 이런 식으로 예, 일단 표현해 봤고요. 옆에는 이렇게 생겼고요. 이런 식으로 예, 생겼습니다. 보시면 예, 머리카락도 그냥 이렇게 간단하게 예, 종이를 접어서 만들었고요. 어, 송하나가 여, 여성이니까 약간 좀 저 나름대로 예, 나름대로 그냥 약간 좀 어, <clears throat> 약간 좀 왜소하게 왜소하게 네, 표현을 봤고요. 이런 슈트의 느낌이라던가 색상을 예, 잘 어, 채택해서 예, 이렇게 해, 해봤는데 예, 괜찮더라고요. 예, 되게 예쁘게 잘 나와줬습니다. 앞에도 이렇게 생겼고요. 헤드셋은 머리에 쓰고 있는 헤드셋, 헤드폰인가요? 예, 이런 것도 간단하게 표현했고요. 얼굴은 이렇게 생겼고, 이렇게 보시면 무기도 있는데 이것도 네, 뺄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 뭐 이렇게 생겼습니다. 간단하게 간단하게 이런 식으로 표현했고요. 여기다가 이런 식으로 낄 수도 있고 반대편도 예, 이런 식으로 예, 꼈다 뺐다 할 수 있습니다. 손에 쥘 수 있게 있고요. 물론 쏘는 표준은 <clears throat> 쏠 수 있는 포즈는 예, 못 취하지만 이런 식으로 전체 진열할 수 있게 돼 있고요. 그 다음으로는 이게 송하나가 타고 있는 메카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잠깐 얘기를 하자면 디바가 예, 송하나의 닉네임이 디바고 디바고 어, 송하나가 타고 있는 이 로봇이 그냥 메카, 송하나의 메카. 그래서 네, 합쳐서 그냥 디바라고 하는 것 같아요. 예, 제가 알아보기에는 자세한 거는 한번 알아보셨으면 합니다. 잠시만요.
자, 앞모습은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일단 조종석의 유리는 이렇게 간단하게 저 나름대로, 예, 표현해 봤고요. 앞에도 이렇게 생겼고, 이런 뿔 날개, 날개인가요? 이런 작은 날개도 이렇게 만들었고요. 이런 총구 같은, 총 같은 경우는 예, 종이를, 종이를 돌돌 말아서, 예, 세 개를 돌돌 말아서 붙여가지고 안에다 그냥 끼워서 놓은, 놓은 형태고, 예, 겉에다가 네, 좀 예쁘게, 좀 튼튼하게, 예, 붙였고요. 옆에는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이렇게 생겼고요. 여기 날개도 이런 식으로, 예, 간단하게 표현했고, 뒷모습은 이렇게 생겼는데요. 약간 실제 아트 사진하고 비교를 하면 약간 좀 아트 사진과 아트 사-, 실제 사진 그림을 보시면 약간 좀 약간 날렵하게 돼 있다, 날렵하게 돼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 저는 얘가 내 탑승을 해야 되니까 이 비율, 그 비율에 좀 벗어나게 좀 만들었는데, 예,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예. 왜냐, <clears throat> 어, 그냥 미니 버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네, 부스터도, 예, 원래 동그라미인데 저는 그 저 나름대로, 예, 저, 저만의 만드는 방식대로 이렇게 부스터를 표현해 봤고요. 이런, 어, 몰드나 아니면 이런 섬세함, 디테일한 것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아, 여기 보시면 약간 반짝반짝 그러는데 이거는 투명 홀더로 종이를 감싸서 붙인 거예요. 예, 이렇게 해놓으면, 어, 약간 좀 광이 나면 되게 멋있어 보이잖아. 그거를 좀 멋있어 보이게끔 했습니다. 이렇게 하면 뭐, 이렇게 하면, 예, 때가 안 타고, 예, 그것도 좋고요. 앞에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밑에도 보시면, 아이고, 밑에도 보시면 얘네 투명 홀더로 이렇게 붙였고요. 어, 여기도 네, 때가 안 타게끔, 예, 만들었고, 예. 안에는 이런 식으로 열립니다. 예. 그러면 총 하나를, 예, 한번 탑승, 한번 태워 볼게요. 일단은 총을 빼고요. 열어서, 예.
자, 보이나? 이렇게 탑승한 다음에요. 잘 밀어둬서, 밀어줘서 이렇게 닫아주면요. 예. 그러면 탑승이 완료된 겁니다. 음, 가-, 탑승하면 뭐 별거 없죠. 예, 그냥 이런 모습이고요. 어, 되게 뭐랄까요, 네, 분홍색 종이를 보고, 어, 일단은 로봇 한번 만들어 보자. 분홍색으로 로봇을 만들면 좀 예쁘겠다, 멋있겠다 해서 일단은 미니 버전으로 다른 걸 만들다가 그 다음에 큰 걸 만들다가 지금은 예, 디바를 한번 만들어 봤는데 어, 괜찮은 것 같아요. 되게 예쁘고, 어, 뭐랄까요, 어, 되게 좀 뿌듯합니다. 예, 분홍색 종이가 예, 좀 예뻐가지고 예, 어, 약간, 어, 되게 좀 아기자기하고 예쁜 그런 느낌이 많이 들어요. 예. 예. 아, 일단은 디바 같은 경우는 네, 관절, 이렇게 관절 같은 거는 예, 다 생략을 했습니다. 예. 왜냐하면 네, 그것까지 네, 가동률까지 놓으면 되게 좀 시간이 오래 걸리고, 예, 어, 아무래도 그냥 시간이 오래 걸려 가지고요. 예, 얘 같은 경우는 네, 미니 버전이고, 예, 다른 것도, 어, 얼른 만들고 싶은 것도 있고요. 일단은 뭐 가동률을 넣어도 예, 뭐 딱히 뭐 가지고 놀 건 아니니깐요. 예, 그냥 이렇게 전시하고 감상하는 정도 이렇게 그런 용도이기 때문에 예, 이렇게까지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근데 굳이 관절을 가동률을 아, 없어도 예, 이 상태로도 예, 되게 멋있는 것 같아요. 아, 되게 네, 잘 조형이 잘 나와준 것 같아요. 예. 그러면 잠깐 송 하나를 다시 빼줄게요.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작품 리뷰는, 네, 디바 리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그 오버워치 작품들은, 예, 어, 다른 캐릭터들도, 예, 다 만들어 볼 생각이 있어요. 예, 그거 말고도, 네, 다른 것도, 네, 다른 작품들도, 예, 제가 트랜스포머 좋아하니까요. 어, 일단 한번 만들어 볼 생각이 있고요. 예, 어, <clears throat> 예, 끝까지, 네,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예, 창작가 박대준이었고요. 구독과 좋아요, 예, 누르고 싶은 분들은 눌러주세요. 그럼 감사합니다. 가보겠습니다. 예.